네, 안녕하세요. 주도남입니다. 오늘은 이 반도체 관련주인 DB하이텍 준비를 해왔습니다. 요새 반도체 업황이 살아나면서 많은 이 세력들 또 펀드까지 매집이 이루어지니 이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는 그런 종목이라 준비를 해온 건데요. 이번 영상 정말 집중해서 시청을 하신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30% 이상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그리고 보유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들, 또 신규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곧 좋은 이 매수 타이밍이 나오니까 집중들 하시고요. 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주도남이 누군데 뭘 믿고 영상을 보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제가 최근 올려드린 영상 어떤 수익 결과가 나왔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딱 30초 어떻게 수익이 나왔는지 한번 꼭 보시고 이번 DB하이텍 영상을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제 채널에 이 카나리아 바이오를 찾으시면 이렇게 3월 30일 올려드렸던 영상과 3월 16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보이실 텐데요. 제가 이때 3월 30일 영상에서 상한가 이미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더 오르기 전에 꼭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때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문자로 물어보신 분의 실제 문자 내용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3월 30일 날 영상을 보시고 주도남 카나리아 바이오 더 사도 괜찮을까요? 라고 보내셨는데요. 이때 이미 상한가가 나와주면서 이렇게 더 사도 되는 건지 물어보신 것 같습니다. 이때. 그래서 제가 그 다음 날인 3월 31일 오전 8시 58분 장 시작하기 전에 단체 문자 드린 내용인데요. 카나리아 바이오 37,000원 이하에 시가에 바로 진입이 가능하다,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. 그 결과로 영상 찍는 시점인 오늘 3월 31일 카나리아 바이오 26% 수익이 나와줬습니다. 또 아까 제가 16일에도 먼저 영상을 올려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보시면 영상 보시고 3월 17일에 문자 주도남 카나리아 바이오 봤어요 이렇게 남기셔서 3월 21일 여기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이렇게 더 일찍 드렸기 때문에 오늘 3월 31일 카나리아 바이오 116% 수익 결과가 나와줬습니다. 직접 이렇게 보여드리다시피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직접 문자를 드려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오늘 DB하이텍도 마찬가지로 확실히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론으로 이 DB하이텍의 매매 타이밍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어떤 이 재료가 있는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사 재료 나오는데 한국의 TSMC를 꿈꾸는 DB하이텍이라고 합니다. 또 12인치 투자 나설까 하는데요. 이 DB하이텍은 지난 2021년과 지난해 사상 최대 매출 실적을 달성하면서 12인치 웨이퍼 파운드리 시장에 이미 진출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. 이 웨이퍼는 반도체의 핵심 원재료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DB하이텍이 기존 웨이퍼 200mm에서 300mm로 더 크게 변경을 한다는 건데, 이 웨이퍼는 크기가 클수록 더 많은 양의 반도체 칩을 제조할 수가 있어서 원가 절감 효과가 생긴다고 합니다. 여기서 이 파운드리 사업으로 삼성과 TSMC의 치열한 경쟁에 참여하겠다고 보일 수도 있는데요. 이 DB하이텍은 반도체 핵심 원재료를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기 둘의 고래 같은 싸움에서 새우등 터지는 이 DB하이텍이 아니라 오히려 원가 절감 효과로 더 많은 수요가 생기면서 여기 2021년이 아니라 2023년 사상 최대 매출 달성 기사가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 이야기였습니다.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음 재료를 보시면요. 국회에서 반도체 투자 세액공제 확대 K칩스법을 처리했다고 하는데요. 우리 여러분들 반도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K칩스법에도 엄청난 관심이 필요합니다. 이 K칩스법이란 반도체 등 국가 전략에 도움이 되는 산업의 이 기업이 설비 투자를 할 경우 세금을 줄여준다는 내용인데요. 세금을 얼마나 얼마나 줄여주냐 한번 보시면요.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서는 현행 8%에서 15%로, 또 중소기업은 16%에서 25%로 줄여주는 건데요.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피부에 와닿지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쉽게 말해 800억 절세가 되던 게 1500억 절약이 되는 거니까 우리 기업들의 지갑이 더 꽉꽉 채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좋은 재료들 뿐인데요. 말씀드렸던 이 재료들을 정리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최대 매출을 달성했던 DB하이텍이면서 웨이퍼를 크게 변경해서 원가가 절감이 되기까지 했고요. 마지막으로 이 세액 공제까지 엄청난 이 재료들이 붙었다는 겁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재료만으로 뭐 50%, 100% 상승 꿈도 못 꿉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 처음에 많은 세력들의 매집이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, 바로 차트로 넘어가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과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DB하이텍 차트를 정리를 좀 해놨는데요.
과거에 이렇게 타원으로 표시해드린 고점이 보일 텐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또 이때 하한가까지 만들어내면서 많은 개미들을 털어냈습니다. 그러면서 이때부터 여기 거래량을 보시면 세력들의 개입이 시작이 되게 된 겁니다. 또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진부진한 흐름 이후에 여기서 바닥을 또 한번 찍어주고 여기서 또 바닥을 찍어서 이 남은 개미들을 끝까지 털어내는 모습인데요. 그 이후로 여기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거래량을 통해 물량을 확보해 나가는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. 여기 시점으로 좀 당겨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자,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개입이 되었는데 이 양봉의 바닥까지 이렇게 체크해드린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흔들면서 남은 개미들을 여기서도 털어내는 것들이 보이고요. 불과 몇 일 만에 여기, 여기, 여기 세력들의 개입으로 50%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하지만 세력들은 2조 이상의 자금을 쏘아 부은 건데 고작 여기 30%, 50% 수익 챙기려고 이 2조를 투입한 건 당연히 아닐 거고요. 또 최근에 이 DB하이텍을 매집한 KCGI라는 사모펀드가 DB하이텍의 지분을 7%까지 확보한 것을 보면요. 이 세력들의 목표 수익은 100% 이상 수익 목표로 봐도 무방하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. 자, 쉽게 말하자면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집중해야 할 이 타이밍이 다가왔다는 겁니다. 또 한번 이렇게 개미들을 털어주는 과정이 이렇게 나올 때 이 매수 타이밍이 분명히 나와줄 것이고 분명히 상승이 나와줄 것인데요. 여기까지 영상을 집중해서 보신 분들 당연히 선물 드려야겠죠. 이 주도남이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오늘 이 DB하이텍 언제 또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. 문자로 매수를 여러분들 굳이 안 하시더라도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거면 이 DB하이텍에 정말 관심이 있으신 거니까 제 매수 타이밍에 정말 100% 이상 상승을 하는지 지켜보실 수라도 있게 문자를 꼭 밑에 번호로 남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저의 매수 타이밍에 이 100% 이상 수익이 나와줬었던 뭐 카나리아 바이오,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, 또 금양 뭐 등등 많은데요. 또 오늘 알려드리는 이 DB하이텍까지 전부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조건식으로 포착을 해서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. 제가 이 조건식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키움증권에서 설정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이 보이는데요.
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으면 내가 맞춰놓은 조건으로 내 차트에 매수 타이밍이 표시가 되게끔 해놓는 건데요. 보시면 80%가 넘는 적중률로 뭐 예를 들어서 10종목에 8종목이 수익이 나는 거고, 몰빵 투자만 안 하신다면 무조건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여기 조건식 이름대로 필승 검색식이라는 겁니다. 여기에 뭐 기가레인, 또 웨이버스, 코콤 등 종목들이 나오는데 어떻게 이 표시가 되는지 제가 직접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뭐 기가레인 등 각각 차트가 나오는데요. 여기 이 초록색 선이 조건에 포착이 되어서 매수를 하라는 그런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다가 여기 표시가 나오면 바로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. 이때 매수를 하게 되었을 때 결과적으로 이 기가레인부터 보시면 여기 초록색 선으로 표시가 되고 나서부터 50% 이상 수익이 나와줬고요. 또 웨이버스 여기 매수 표시가 나오고 나서부터 이렇게 200% 가까이 수익이 나와줬습니다. 또 여기 코콤은 여기 매수 표시부터 200% 이상 수익이 나와줬고요. 뭐 나머지도 이렇게 매수 표시가 나오고 나서부터 전부 이렇게 상승만 나와줬는데요. 이 조건을 설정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어떻게 설정하냐가 쉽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제 투자 기법으로 설정을 해놓은 걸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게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직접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또 제 노하우가 담겨있기 때문에 수익은 정말 확실할 겁니다. 그래서 이 조건식 어떻게 받냐, 여러분들 제가 정말 간단하게 이 조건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3초 구독 방법인데요. 영상 좋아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변하게 해주시고 구독도 눌러서 구독 중으로 클릭 두 번만 하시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밑에 번호에 문자로 완료라고만 보내시면 방금 보여드렸던 이 검색기 설정을 해드리고 또 리포트도 선물로 드린다는 겁니다. 이 리포트는 따로 업데이트 해놓는 파일인데 어떤 건지 좀 직접 보시면 이 리포트인데요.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제가 실전 매매를 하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파일인데 이 기업 재료나 또 세력들의 움직임, 또 종목 탈출하는 방법, 또 매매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눌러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파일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 노하우가 담긴 파일이니까 구독을 하시고 문자를 남기신 분은 편하게 아까 말씀드렸던 검색식과 이 리포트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DB하이텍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. 다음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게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주도남이었습니다.